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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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봐라. 막내CM은 일 안 한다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따란. <laughs>
오늘은 우리에게 일이 들어왔어요.
네. 맨날 일한 거 아니에요? 나는 매일 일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겉으로 보기엔 되게 노는 것 같아도 다 홍보하고 소통을 하기 위한 그런 길라잡이 같은 거였단 말이에요. 우리는 일을 했어요.
유저분들과 좀 다양한 콘텐츠를 같이 하려고 해요.
오.
그래서 오늘 같이 회의를 하려고 합니다.
바뀌어서?
응. 뭘 해야?
아, 그래도 나는 CM이니까, 그쵸?
맞아요.
이거 회의하는 것만으로도 컨텐츠가 돼요?
CM 자체가 컨텐츠죠.
아, 그래요? 왜 이렇게 띄워주지? <laughs> 저는 맨날 회의하고 나서 우리 이거 할 거예요 부터 시작을 했잖아요. 근데 기획 회의부터 한다는 게 너무 좋네요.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회사원 이렇게. 그래서요, 프레젠테이션 한번 해봐요. 프레젠테이션 한번 해봐요. 이러면서 회의하는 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
준비해 오신 게 있나요?
없죠? <laughs> 아, 노트북을 또 이렇게 일하라고 주셨네요. 자, 그럼 저는 회의록을 적을 준비도 됐습니다. 아, 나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.
저번에 3주년 촬영 때 혹시 기억나시나요?
아, 네, 알아요. 그때 막 댓글 이만큼 들고 오셨잖아요.
그 중에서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?
진짜 많이 나왔던 게 같이 참여하는 거, 비무, 삼행시랑 같이 던전 도는 거. 뭐가 있었죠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, 맞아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또 뭐가 있었죠, 부장님?
저는 그 한마디가 기억이 나요.
뭐요?
막내CM 일 안 한다.
아, 막내CM은 일 안 한다. 이 업무를 안 줘서 그렇다니까. 내가 알게 모르게 일을 소소하게 잔잔하게 하고 있어요. 진짜 오해라고 여러분들. 내가 진짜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들이 안 본 거예요. 나 진짜 열심히 했어. 아, 그리고 대체적으로 또 그걸 많이 원하셨어요. 이벤트가 뭐가 됐든 선물을 좀 많이 달라.
그럼 지금 되게 다양한 거 얘기해 주셨는데 뭔가 막내가 새로 아이디어 낼 만한 게 있을까요?
요즘 유튜브 들어가면 요즘 대세들이 쫙 나온단 말이에요. 아, 요즘 그것도 많다. 포켓몬스터 얘기.
막내CM 스티커 같은 거 만들까요?
막내CM 띠부띠부실.
아, 누가 모으고 싶어 할까? <laughs> 아, 제가 막내CM 하면서 찰흙으로 뭘 만들고 그림도 그리고 했잖아요. 오늘은 여러분들의 만들기 선생님이 되어 볼 거예요. 조금 <laughs> 눈이 많이 커졌네요.
그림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. 그 식목일 이벤트 이래서 자작나무 숲에서 사진 찍어서 막 올리고 이런 것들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그것처럼 내가 그림을 그려서 그걸 올려. 그래가지고 이게 뭘까요? 맞추는 그 페이지를 만든 다음에 맞춰주시는 거예요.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
너무 좋은데요?
제가 또 그림을 또 잘 그리잖아요. 그 금방 뭐 맞추실 것 같기도 하고.
알죠, 알죠.
<laughs> 이랬는데 정답자 한 명도 없는 거예요.
저만의 세계가 좀 있기 때문에 맞추기 힘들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것도 재미잖아요. 몇 명 못 맞추면 그것도 재미죠.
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저희 첫 번째 이벤트는 이걸로 갈까요?
네. 제일 접근하기 쉬운 것 같긴 해요.
그러면 캐치마인드를 다음 이벤트로 확정할게요.
네, 좋습니다. 회의가 뭐 쭉쭉 진행이 되네요.
공식 커뮤니티에 이제 나는 CM 페이지가 개설이 될 거예요.
네.
거기에 첫 번째 글로 인사말을 올리셔야 되는데 직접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인사말 한번 남겨볼까요? <coughs> 안녕하세요. 막내 CM입니다. 다 적었습니다, 부장님.
인사말이랑 같이 올라갈 그림을 하나 그려주실 수 있으세요?
또 그림하면 저죠.
어떤 표정을 그려주실 거예요?
저 귀여운 표정이요. 여기까지 굉장히 좋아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타나. <laughs> 아우, 저도 만족스러워가지고 잘한 것 같습니다.
오늘 직접 기획하셨잖아요.
네.
이벤트를. 잘 될 것 같나요?
저는 할 건 다 했습니다. 이제 홍보만 남았어요.
홍보 멘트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막내CM입니다. 이번에는 나는 CM이라는 컨텐츠로 찾아왔습니다. 빠밤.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컨텐츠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여기서 끝이 아니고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의 새로운 소식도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.
네. 여러분들 스페셜 쿠폰 예약이 진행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고 쌍검사라는 신규 직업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출시와 함께 특별한 보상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안녕! 우리는 2화에서 만나요. 안녕!